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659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3일 만에 하니까 되게 반갑네요. 진짜 반갑네요. 그렇죠? 네. 오늘 그 부자의 그릇이 180페이지죠. 중간에. 너는 분명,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할게요. 너는 분명 내가 그 제안을 받아줄 거라는 생각에 날 찾아왔겠지만 내가 완전히 남이었다면 분명 그렇게 하지도 못했을 거야. 넌 상황이 이렇게 되고 나서야 교섭 상대로 가장 먼저 나를 택했어. 그러니까 상대가 나라면 교섭에 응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에 온 거지 아닌가. 맞는 말이긴 한데 베이카쿠가 위기에 처하면 너한테도 좋을 게 없잖아. 아니, 사업에는 당연히 실패가 따르기 마련이니까 별로 나쁠 것도 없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말한 그대로야. 사업에는 실패가 따르기 마련이잖아. 거기서 어떻게 부활하는지로 경영자의 능력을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니야? 부활하는지를 그러니까 경영자의 능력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남의 일처럼 말하지 마. 원금은 이미 회수했으니까 남이라는 거야? 애당초 내가 제안해서 시작했던 장사야. 지금 남의 일처럼 말하는 게 누군데? 내 몫을 줄이면 너한테는 <clears throat> 지출이 줄어들겠지만 나한테는 수입이 줄어드는 문제야. 아니면 난 경영에 전혀 관여하지 않으니까 내 수입은 줄어들어도 상관없다는 거야? 아니, 그런 건 그렇다면 약속은 끝까지 지켜라. 내가 주먹밥 가게를 하자고 제안했던 건 사실이야. 하지만 결단을 내린 건 너야. 매정한 것 같지만 약속은 약속이야. 이건 맞죠? 제안을 한 거는 또 친구가 제안을 했지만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결정하는 문제는 뭐예요? 내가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정 내린 것에 대한 거를 이제 해야 되는 거. 그다음에 편의점과 컬러베이션을 지금 해보는 건 어때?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렇게 풀 죽은 얼굴만 하고 있지 말고 알았어. 그 담당자는 너와 아는 사람이었지. 다시 이야기 좀 해줘. 얼마든지. 오타니와의 교섭은 결렬됐고 대신 편의점과 하는 컬러베이션을 다시 시도했죠. 오타니의 말처럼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을지도 모르고 계약금과 로열티가 들어오면 현금 흐름도 나아질 테고 그렇게 해서 매장의 매출이 조금이라도 증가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편의점 담당자는 지난번과 달리 돌변해 이전보다 더 좋지 않은 조건을 제시하더군요. 역시 인기가 떨어진 걸 알아챘던 거죠. 편의점과 계약은 1,000만 원 매출의 1%를 로열티로 받는 건 마찬가지였지만 계약 기간, 즉 상품 진열 기간은 이전보다 줄어들어 2달뿐이었습니다. 또 크림 주먹밥을 2,000원에 판매하겠다고 하더군요. 역시나 하야마가 결사적으로 반대했습니다. 하야마에게는 자신이 이 크림 주먹밥을 탄생시킨 장본인이라는 자부심이 있었을 겁니다. 그토록 의미가 있는 작품을 1,000만 원에 빼앗기는 것과 다름없으니 당연히 용납하기 어려웠겠죠. 그러니까 크림 주먹밥이라는 거를 탄생시켜서 진짜 정성스럽게 이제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부심이 들어갔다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가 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세상과 돌아가는 시점과 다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했는 것 때문에 내 것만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세상에 흐름이 있다라는 거죠. 흐름과 에너지의 흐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보지 않고 내가 했던 거, 내 믿음, 내가 만들어 놨다라는 그 자부심이 들어가서는 세상하고 맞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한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되네요. 그래서 사장님이 그렇게 결정하신다면 하는 수 없지만 제가 만든 크림 주먹밥은 저에게 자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그만큼 대가는 충분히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식과 같은 크림 주먹밥 레시피를 이런 헐값에 팔아버리는 건 솔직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래, 그 마음 충분히 알아. 하지만 크림 주먹밥의 인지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이해해줘. 인지도가 올라가도 매출로 돌아올지는 모르는 거죠. 참 난관에 부딪혀 있어요. 그렇죠? 네. 불행히도 현실은 하야마가 말한 그대로였습니다. 확실히 편의점과 컬러베이션을 하면서 크림 주먹밥의 인지도는 올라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맛이 똑같은 주먹밥을 1,000원이나 낮은 가격으로 편의점에서 팔기 시작했으니 굳이 저희 가게에서 돈을 더 주고 살 이유가 없어지는 건 시간 문제였죠. 편의점과 컬러베이션을 하는 동안 역시나 크림 주먹밥 매출은 뚝 떨어졌습니다.
특히 T시가지의 베이카쿠에서는 하루 7개로 장사를 마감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여기 편의점 사장님 계시잖아요. 뭐 안 나가면 빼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 공간은 한정이 돼 있고 잘 안 나가면 빼야 되고 잘 들어오는 거를 자꾸 교체시켜서 그 고객들이 만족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고객들이 맛있어서 싸고 맛있는 거를 이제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입장들이 다 틀리다라는 거예요. 네. 편의점에서는 화제 만발의 크림 주먹밥 마침내 출시라 하고 눈에 띄는 POP 광고를 했지만 상품의 신선함은 이미 사라진 뒤였고요. 매출은 거의 올라가지 않았고 더구나 전국 유통망을 갖춘 상품이 아니라 지역 한정 상품 중 하나였기 때문에 로열티도 보잘것없었습니다. 전국의 유통망을 갖춘 상품이라면 그것도 회전율이 더 좋잖아요. 이런 것까지도 다 보고 상품을 이제 만들어야 하는데 너무 코앞에서 있는 것만 보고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들이 이제 뒤에 드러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 그것이 우리의 사업의 종지부를 찍게 만드는 결정적 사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저도 보고 자란 게 엄마 아빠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보고 자란 게 뭐예요? 엄마 아빠예요. 엄마 아빠를 보고 자라다 보니까 그 엄마 아빠가 하시고 계셨던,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봐도 엄마 아빠가 직장 생활을 했고 직장 생활을 한 데다가 또 자영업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자영업까지를 하는데 그 이제 돈 관리를 이제 제대로 못하는 어떤 그런 것들도 이제 엄마 아빠의 보고 그대로 똑같이 따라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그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믿음 안에서 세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 믿음 안에서. 그렇죠? 우리는 내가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 내 믿음 안에 3살 이전에 그 벌써 쇼크가 있어서 쇼크와 내가 들은 거, 본 거, 경험했었던 것들이 신념이 바탕이 돼서 마음에 내 신념이 깔려 있어요. 마음이 형성이 되면서 자아가 생기면서 내 이 신념 모든 것들이 깔려 있는 상태에서 세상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선택하는 거는 틀릴 수 있다라는 거를 가지고 끊임없이 이 신념에서 벗어나는 거죠.
신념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는 그대로 보니까 제가 요번에 이제 여행을 이제 갔다가 어제 왔어요. 그래서 잘 왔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런던이라는 것도 굉장히 그 영국의 런던도 되게 좋았어요. 자그마한데 뭐 여러 가지로, 그리고 또 저희가 있었던 이제 그 회사에서 이제 그 메리어트 호텔을 이제 제공을 해주셨는데 거기가 부자 동네래요. 한국 같으면 강남 같은 수준이죠. 근데 이제 거기는 강북 쪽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강 건너서. 근데 거기가 주변이 다 이제 잘 사는 사람들만 있으니까 진짜 양반인 거죠. 왜 유럽 쪽에 가도 항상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된대요. 가세요? 휴대폰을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휴대폰을 들고 다녀도 앞에 와가지고 뺏어간대, 소매치기를. 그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에 저희 이제 같이 일하고 계시는 파트너분이 따라고 갔는데 뒤에서 옆에서 사람들이 저 소매치기 온다, 소매치기 온다 막 이랬대요. 결국은 와가지고 막 휴대폰을 잡아서 막 가지고 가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잊어버렸었어요. 그래서 뺏긴 거죠. 그렇게 와서 가져가는 정도까지 그랬는데 이번에 영국은 되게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진짜 영국의 신사라는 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하도 이제 그 외국 사람인데, 저희가 외국 사람이잖아요. 외국 사람인데도 편안한 거예요. 지하철 타고 기차 타고 다녀도 그냥 우리 그냥 한국 사람들 대하듯이 그냥 편안한 그런 느낌들이 있더라고요. 되게 좋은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이제 더 신기했던 건 뭐냐면 제가 이 이제 세상에 신념 있잖아요. 마음속에 이렇게 생겨났던 그 신념 체계, 그 신념 체계를 계속 이제 신념이 뭐다, 그거는 마음에서 생긴 거다, 그러면서 이제 막 계속 이 신념을 생겨서 인식이 되면서 착이 들어왔다 그러면 계속 어쨌든 12년 동안 끊임없이 이제 수업을 이제 계속 들으면서 제 신념을 찾아서 그 재맥락하고 재맥락했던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한 2년 정도를 여행을 못 갔어요. 그리고 나서 2년 만에 모든 이제 한국에서 잘하시는 그 직급이 최고인 직급들의 그런 분들이 모인 자리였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한 반 정도는 안 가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다고 <laughs> 이제 못 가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많았었는데도 제가 너무 신기한 게 너무 제가 어릴 때부터 자라오면서 두려움에 응집이 돼 있어가지고 열등감이 너무 많아가지고 세상에 사람들을 똑바로 안 본 거예요. 그게 요번에 보이는 거예요. 사람을 제 신념대로 보고 제가 이제 열등감이 많고 응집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무거운 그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진짜 사람들이 제대로 이렇게 안 보였구나라는 거가 진짜 요번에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아니 아침에 이제 운동을 나갔는데 운동하자 그래서 6시에 이제 5시 반에 6시에 운동을 하고 7시부터 이제 조식 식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번을 제가 따라 나가 봤어요. 근데 엄청 이제 보조 맞춰서 해주시는 분이 또 계신 거예요. 운동하면서 이제 막 보조 맞춰서 하시는데도 저분이 너무 자연스럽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융화돼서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렇게 못해가지고 그 사장님은 그 팀 엘리트 몇 번 하신 거예요? 그러고 물어봤어요. 베테랑 같이 이렇게 편안한 거예요, 사람이. 그래가지고 <laughs> 몇 번 했냐니까 처음이래요. 신규인 거예요. 신규인데도 그렇다고 해서 그 위에 스폰서들이 미국 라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이렇게 없는 거예요. 근데 너무도 사람들하고 융화돼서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어머, 참 사람들이 신기하다. 나 같으면 신규고 뭐고 있잖아요. 응집돼서 이렇게 뭔가 열등감으로 위축이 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들 막 이렇게 위축이 돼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는 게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보니까 사람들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은 신규인데도 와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잘하는 그 모습들, 그런 것도 보이고, 제가 너무 웃긴 게 이제 비행기를 타고 내렸는데 우리 이제 같은 일을 하시는 뉴스킨 하시는 분이 내리신 거예요. 내리셨는데 아, 같은 비행기 타고 내렸네. 그러고 이러고 보니까 두 사람밖에 안 보이는데 나중에 이렇게 쑥쑥쑥쑥 오더니 여러 팀들이 이제 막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했어요. 그래서 봤는데 그분이 <laughs> 안 웃는 거예요. 안 웃고 가만히 있는데 제가 보니까 어머, 저 사람은 저렇게 안 웃고 인상이 저런데 어떻게 팀 엘리트가 됐지? 하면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신기해가지고 저희 남편한테도 저 사람 인상 좀 봐라. 인상이 저런데 어떻게 팀 엘리트가 됐을까? 그러고 막 이랬어요. 그래갖고 신기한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남편하고 둘이 왔는데 부산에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신 분인데 이제 지나가다가 그다음 이틀인가 3일인가 지나서 제가 그분을 보고 신기하다 싶어서 씩 웃었어요. 굿모닝 하면서 안녕히 주무셨어요. 그리고 인사를 했더니 환하게 웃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보니까 <laughs> 안 웃고 이렇게 있었던 게 그 사람이 아니라 전 거예요. <laughs> 제가 옛날에 했던 습관대로 어머, 저 사람들 뭐지? 저 사람들 뭐지? 하면서 있잖아요. 위축이 돼가지고 순간 또 이렇게 막 봤던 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환하게 웃는 거예요. 그러다가 마지막 전날인가 그때 이제 아침 식사를 할 때 큰 한 10명 정도 앉을 수 있는 둥근 원형 그 테이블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막 와서 몇백 명이 이제 몇백 명 되는지 1,000명 정도 되는지 이제 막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모여서 하는데 이제 야, 저기 가자 하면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그쪽으로 갔어요. 제가 테이블에. 그래서 그쪽 가서 근데 딱 부산의 어떤 리더하고 너무 닮았어요. 닮아서 꼭 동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닮은 사람이 한 분 계신 거예요, 부산에. 그래서 근데 이제 아니라 소리는 전에도 몇 번 봤거든요. 제가 팀엘리트 트립에서도 몇 번 봤어요. 몇 번 봐서 사장님 그분 동생 아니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을 물어보니까 다른 라인인 거예요. 다른 라인인데 제가 보니까 너무 웃긴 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팀엘리트 몇 번째 오신 거예요? 그리고 여쭤봤더니 8번째 왔다는 거예요. 근데 사업을 한 게 12년 됐대요. 12년 됐는데 8번째 온 거예요. 그럼 4년 만에 최고 직급을 가갖고 8년을 유지를 계속한 거예요. 제가 어머머머 깜짝 놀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어떤 생각을 해요? 저 사람 별로 못한 게 보였는데 어떻게 신기하게 여기까지 왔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제 믿음에서 본 거죠. 근데 제가 그래서 어머, 저는 22년 됐는데 10년 차 한 거거든요. 22년에 최고 직급이 10년 차인데 거기는 12년 만에 8년 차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보다는 제가 생각했던 어떤 그런 것보다 어쨌든 저보다 되게 잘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걸 보면서 그렇게 배웠는데 비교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했는데 거기 가서 순간 이렇게 비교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또 스스로 비교하고 저 사람은 못할 것 같은데 잘하고 있는 것 같고 막 이런 판단 분별을 막 하는 저도 보면서 아, 내가 판단 분별이 아직 내 신념 체계에서 이 사람은 이럴 것이야 저럴 것이야 라는 어떤 생각을 계속 끊임없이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 분별하면서 보고 있었던 제가 또 있더라니까는요. 그래서 제가 야, 신기하다. 굉장히 되게 잘하신다고 그랬더니 그냥 뭐 하는데 밑에 또 팀 엘리트도 또 한 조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못 오셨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뭐냐면 내 세상이 진짜 있잖아요. 내가 믿는 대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니까 각성이 돼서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너무 신기한 게 요번에 거기 오신 분들이 이제 최고 직급에 계신 분들이 오는 거거든요. 여기 뉴스킨에서는. 그랬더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이요, 그렇게 순수하게 맑은 거예요.
그 순수하게 맑고 내가 혹시 위축이 돼서 내가 말을 못 붙였던 거지, 내가 말을 붙이고 인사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있잖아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어떤 세상을 제가 경험을 되게 많이 하고 왔거든요. 왔는데 사람을 보는 것이나 직업을 선택하는 거나 모든 것들은 내 믿음 체계에서 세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거, 세상에서, 마음에서, 내 신념 체계에서 이 신념이 암만 내가 좋은 것 같고 제대로 한 것 같아도 내 신념대로 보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항상 틀릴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가지고 뭔가를 봤을 때 불편한 게 있으면 아, 내가 틀릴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불편한 거는 내가 뭔가 믿음 체계에서 걸림돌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질문을 하시던, 그다음에 요새는 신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죠. 막 20개씩 올라오고 막 그래요. 신념이. 그러니까 예전에 사건이 이랬었는데 이거를 재맥락하는 거예요. 재맥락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요. 사람이 다르게 보이고요. 내가 하는 일을 하면서 더 좋은 거, 그런 것들이 어떤 건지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그 여행을 다니면서 엄청나게 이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도 뭐예요? 본인이 신념체계가 돈에 대한 성공에 대한 믿음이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이제 그대로 신념체계대로 여기서 이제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가 권해줬어. 그렇죠? 그래서 크림 이제 주먹밥에 대한 걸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사업은 정해줬고, 이걸 전체적으로 이 사람은 이제 체인점 비반 받는 거죠. 내가 이런 제안을 했던, 사업 제안했던 제안비는 꾸준하게 받았고, 투자했는 건 더 끝났지만 어쨌든 더 계속적인 수입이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고, 이 사람은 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모르게 이제 자기 모든 것들은 다 신념 체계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게 참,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업을 하든 어떤 거를 하든 내 신념 체계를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내 부모님하고 똑같은 신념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꿔야 세상이 달라 보인다는 거예요. 제가 하여튼 요번에 되게 갔다 오면서 그 세상 보는 거, 그러니까 뭐 여행을 하면서 제가 항상 이게 지내왔던 분들하고 떠나서 저 혼자 멀리 이렇게 가가지고 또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제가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느끼고 왔던 그런 여행이었었어요. 그게 그래서 좋은 기회였었던 것 같아요. 네, 또 읽어볼게요. 매출은 올라가지 않고 하야마와 신뢰관계도 무너지고 새로 고용한 매니저의 인건비도 나오지 않자 결국 저는 그부터 퇴직시켰습니다. 그 매니저는 하야마의 소개로 들어왔던 사람이라 아마 그때 하야마는 결단을 내린 것 같았습니다. 그 매니저를 권고사직시킨 다음 날 하야마가 저를 찾아왔거든요. 사장님 죄송하지만 저도 그만두겠습니다. 더는 사장님과 같이 할 자신이 없습니다. 왜 그동안 같이 잘해왔잖아. 지금이 가장 힘든 때야. 지금 그만두면 베이카쿠에는 아무것도 안 남는다고. 왜죠? 새 매니저를 잘랐듯이 인건비를 절감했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내 존재는 단지 돈이 아니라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내 덕이잖아. 내가 크림 주먹밥처럼 참신한 메뉴를 만들어서 가게가 급성장할 수 있었던 거고. 하지만 예전 같은 인기는 이제 없습니다. 다 제 실력이 부족한 탓입니다. 다시 새로운 걸 만들면 되잖아. 너라면 다시 대박 상품을 만들 수 있을 거야. 그걸 너한테 기대하는 거고. 아니요, 새 매니저는 불과 반년 만에 잘렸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를 소개한 건 접니다. 그 친구에 대해서는 저도 일부분 책임이 있고요. 다른 곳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대신 그동안 만든 주먹밥용 레시피는 모두 두고 가겠습니다. 그걸로 열심히 하십시오. 하야마, 제발 부탁이야. 저는 무릎까지 꿇으며 하야마를 붙잡았지만 그가 그 결정을 뒤집을 리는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상황이 순식간에 악화됐습니다. 저는 하야마처럼 자기 인생을 걸어준 요리사조차 서포트해주지 못한 제 능력의 한계를 절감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수많은 행운을 얻어왔습니다. 얻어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수많은 행운을 얻어왔다는 거예요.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수많은 행운을 얻어왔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는 거죠. 왜? 내가 잘나서 된 줄 아는 거예요. 다 모든 사람들이. 제가 이번에도 되게 많이 크게 느꼈던 것도 이 팀워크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이 팀워크. 근데 내가 잘나서 됐고 내 믿음 때문에 내가 잘나서 된 거지, 이 팀워크라는 거에 대한 거를 깊이 생각을 많이 안 했어요. 그냥 공부한다고. 내 마음속에 내 것을 보면서 공부한다고 그것도 보지 않았는데 굉장히 제가 팀워크에 대한 생각도 되게 많이 했고요, 이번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제가 이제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거에 각각의 어떤 그런 것들은 다 갖고 있었는데 제일 큰 게 팀워크였거든요. 그 팀워크를 제가 팀워크에 대한 생각을 아직까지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게 있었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트립 갔다 오면서 거기 가서 보았던 것들이 팀워크라는 거. 그 회사에서 준 것도 있어요. Empower me, empower you. 그죠? 나에게 힘을 실어주고 너에게도 힘을 실어주겠다라는, 함께 힘이 되자라는 거, 파워. 서로에게 파워가 되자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있었는데 거기서 느낀 것도 되게 많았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 뭐예요? 그냥 나는 내가 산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어이구 <laughs> 우리 손녀딸이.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29분이 다 됐네요. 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고, 제가 이제 너무 웃긴 게 되게 신기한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희 그 식탁에서 이제 밥을 먹는데 점심 때 밥을 먹다가 통역사하고 이제 통역사, 그다음에 이제 그 통역사하고 그다음에 안내해 주시는 분 있잖아요. 가이드하고 같이 식사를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같이 식사를 하다가 그 통역사님을 저희 남편이 막 뭐라고 뭐라고 막 미국에서 그분이 유타에 계신 거예요. 고향이 유타, 저희 이제 뉴스킨 본사에, 그러니까 고향인 거예요. 지금 집이. 그러다 보니까 무슨 얘기를 막 하다가 <laughs> 나 막 식당에서도 뭔가 봤었는데 그러고 뭘 본 것 같다는 둥 막 하니까 자기가 식당을 했었다는 둥 막 어쨌든 그런 얘기를 통해서 잘 연결이 됐어요. 남편이 연결을 시켜주면서 계기가 돼서 이야기를 대화를 나누다 연결이 돼서 제가 이제 되게 친하게 며칠 동안 계속 매일 동안 신뢰 쌓기를 관계를 하다가 그 언니하고 되게 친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친해졌는데 언니가 의사 부인인 거예요. 심심해가지고 영국 구경도 하고 돈 벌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왔다가 되게 많이 친해졌거든요. 근데 또 마침 그 언니가 6월 1일 날 한국으로 와요. 2달 동안 친정엄마 보러 광주에 계신데. 그래가지고 하여튼 여러 가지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인연이 됐는데 그 모든 것들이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남편에 대한 인식도 되게 이제 시간이 다 돼서 길게 얘기는 못하겠고, 남편에 대한 생각이 제가 안 좋게 의심하고 막 이랬던 생각으로 갇혀져 있다가 마음이 되게 많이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아, 남편이 뭔가를 자꾸 부자들을 또, 그리고 제가 정말 핵심적인 것들을 연결시켜 주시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는 또 사람이더라고요, 옆에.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남편의 도움도 받고 제가 타인들의 어떤 도움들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굉장히 제가 여기까지 연결시켜서 이제 이렇게 살아왔다라는 걸 굉장히 또 좀 많이 느껴지는 그런 또 트립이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보시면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의 행운이 있어요. 근데 행운을 못 느끼고 있는 거죠. 도움을 받는지도 모르고요. 도움을 받고 있는 사람을 또 거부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거기에 대한 감사함이 있을 때 내가 모든 일들이 잘 되어 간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도 감사한 하루, 행복한 하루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